헛되지 않은 수고. 최고의 지혜가 여러분 잘 아는, 전 세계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는 몰라도 이 이름은 알고 있는 솔로몬. 그는 전도사를, 전도서를 기록하면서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이야기했냐? 헛되고 헛되도다. 자기 인생 전체를 살아봤고 왕도 해봤고 모든 부귀 영화를 다 누렸는데 그의 인생의 마지막 결론은 뭐였냐? 아, 헛되다. 삶도 헛되고 부귀 영화도 헛되고 돈도 헛되고 건강도 헛되고 모든 게 헛되구나. 그러면서요, 십이 장 마지막에 그가 이렇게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 최고의 지혜가가 마지막 결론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사람의 본분이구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늘 읽었던 말씀에 오십팔 절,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헛되지 않은 것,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 여러분, 내가 한 주간을 쭉 살아가는데 과연 나는 주의 일에 얼마나 내 인생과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헛된 삶인지 그렇지 않은 삶인지를 금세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수고가 필요합니까? 세 가지를 요약해 봤어요. 그 첫 번째는 여러분의 신분을 깨달는 수고예요. 여러분의 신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지금 내 상황이 어렵고 힘듭니까? 제가 이번에 금요예배 때 각인뿌리 체질이 바뀐 사람의 결론, 그리스도로 바뀐 사람은요, 모든 문제에서 그리스도가 떠오르게 돼 있어요. 그런데 모든 문제에서 사람이 찾아가지고 내 방법과 내 계획이 나오면 아직 바뀐 게 아니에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직분도 있는데 그게 안 되면은 빨리 여러분은 각인뿌리 체질 바꾸는 것에 인생을 방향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늘 내가 첫 번째 해야 될 수고가 뭐라고요? 내 신분이에요. 나는 죄와 사탄과 모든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다. 무엇으로? 내 힘과 능력이 아니에요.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그리스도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거기에 대한 신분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사단은 절대로 이 확신 갖지 못하게 하고 이 확신 누리지 못하게 하고 이 축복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권세를 누린 기도예요. 오늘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도 많은 믿음의 선진들 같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 열쇠를 누려야 돼요. 그게 뭐냐? 권세 사용하는 기도. 오늘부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내게 있는 문제, 상황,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회복될지어다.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 상황이 너무 어렵습니다. 사람 찾아가지 마시고 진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작정하시고 기도 시작해 보세요. 이번에 우리 선교대회 때 오셨던 신준호 선교사님, 자료를 가져가려고 급하게 저하고 이제 오 층에 사무실에 갔는데 갑자기 비밀번호가 안 떠오르는 거야. 띠띠띠띠띠 띠띠띠띠 <laughs> 안 돼요. 잊어버린 거예요. 근데 옆에서 신준호 선교사님이 했던 그 한마디가 아직도 생각이 나요. 니는 네 집 번호도 모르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축복의 사람이 됐는데 솔직히 우리 비밀번호 잊고 사는 건 아닌지. 여러분에게 있는 비밀번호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모든 게 열려요. 그리스도가 열면 닫을 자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닫으면 열 자가 없어요. 그 다윗의 열쇠를 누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에게 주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권세 있는 예수 이름 선포할 때 사단은 떠나가게 돼 있어요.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게 돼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이것을 증거하는 사람과 교회, 이것을 위한 여러분의 헌신은 절대로 헛되지 않다. 여러분이 이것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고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이 복음을 증거하고 오늘 우리가 방금 말했던 더블유알씨를 위한 그 어린 아이들, 오세아니아 전체를 살리고 오천 종족 살릴 그 아이들 한 명을 위한 이 아이들 한 명의 꼬기꼬기에 대한 천 원짜리 한 장, 이것은 절대로 헛되지 않게 된다. 천 원 내란 말은 아니고 이것을 위한 여러분의 헛되지 않은 수고가 한 주간 동안 시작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 복음의 증거되기 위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용서해주고 이 수고, 이것을 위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는 이러한 수고, 이러한 수고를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도전해보세요. 말씀의 성취를 느껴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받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기도할 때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정말 가치 있는 수고를 도전하게 하시고 복음에 유익한 나에게 주신 열쇠를 마음껏 사용하는 나의 인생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목사님께서 서론에서 말씀하셨다시피 그리스도의 답이 났는가? 여기에 대한 결론이 없으면 결국은 흔들려요. 결국은 운명에서 나를 끌어당기는 것으로 끌림을 당해요. 결국은. 그래서 그리스도를 답을 내라. 그리스도로 답을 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같이 못 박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내가 살아있으면 결국은 내 운명대로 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죽습니다. 언제? 날마다 죽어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답이 났다는 것은 이번 주 일부 강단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신분과 권세를 사용하라. 신분이 뭡니까? 이 그리스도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리스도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여기에 대한 매일의 고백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어, 마음으로 믿고 믿어 중요한 건 입으로 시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눈을 뜨자마자 고백하세요. 오늘도 나는 죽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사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냥 하루 시작하지 마셔요. 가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인생 고백하세요. 항상. 나에게 어려움이 왔습니까? 입으로 고백하세요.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계속 하세요. 사람한테 이야기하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게 바로 신분과 권세를 사용하는 그리스도의 답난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리스도의 다 만나잖아요. 반드시 내가 항상 필요했던 걸 찾아가게 돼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 어떤 사람은 꾀, 어떤 사람은 방법, 어떤 사람은 등등등등. 아직 그리스도 답이 안 난 거예요. 그리스도 답 내야 돼요. 그래야 승리해요. 오늘 사랑하는 임마누엘창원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른 거 조금 못해도 그리스도께 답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야 사단을 무릎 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축복을 아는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다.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걸어갔던 첫 번째 일곱 망대, 갈보리의 감람산 마가다락방. 갈보리가 뭡니까? 주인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칠망대로 세워진 사람이에요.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뀐 거야. 그러니까 이 어려움 저 어려움이 오는데 당황하질 않아요. 주인이 바뀌었는데, 주인이 그리스도인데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맞잖아요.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그것이 누구야? 브리스길라 아굴라였다. 감람산, 하나님 나라의 일, 오직 하나님 나라의 일을 쫓아가는 사람. 마가다락방, 오직 성령 충만의 인생을 건 사람. 그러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는데요, 그렇게 흔들렸던 고린도 교회가 든든하게 서버렸어요. 우리 중직자 그런 중직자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우리 임마누엘창원교회 중직자들을 보면 시간이 갈수록 감사한 것은, 야, 이분들이 진짜 진국이다. 요즘에 계속 더 느껴요. 옛날에 못 느꼈다는 게 아니고 지금 더 느낀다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죠. 그래서 이 축복을 딱 브리스길라 아굴라 같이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주신 이 사람 어떤 사람인가? 두 번째, 칠 대 여정을 간 사람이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완전히 칠 대 여정 속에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볼로 사람을 살리고, 그렇죠? 또 브리스길라와 그 집 안에 있는 교회, 그 집이 뭡니까? 완전히 지역 살리는 현장으로, 내 업이, 내 인생 전체가 지역 살리는 인생으로 그렇게 결론 나는 여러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칠 이정표. 마가다락방의 현장 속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은요, 전도자를 위해서 목까지 내놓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부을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진짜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여러분, 전도자 또 이 전도하는 교회를 위하여서 여러분의 모든 삶의 방향에 맞춰지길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경제를 주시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시간과 열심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필요 없어요. 하나님 모실 때에는. 브리스길라와 같은 축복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 영혼 사랑하는 사람, 또 복음 사랑하는 사람, 교회 사랑하는 사람. 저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예비하신 모든 것을 주시겠다고 이미 확정을 해 놓으시고 강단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셨음을 믿습니다. 이 응답을 받으라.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모든 경제와 나의 모든 삶과 나의 모든 업은 하나님 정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이 영혼 사랑하고 복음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현장을 살리는 곳에 쓰임받는 나, 우리 가정, 내 모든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 우리 성도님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진정한 축복을 받기로 합니다. 모든 성도가 다 흔들렸습니다. 비본질적인 것에 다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든든하게 섰던 것처럼 오늘 임마누엘창원교회 모든 중직자는 어떠한 상황에도 그리스도 믿게 하여 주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비본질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그리스도로만 담나고 그리스도로만 증거하며 그리스도만 생명 거는 우리 모든 중직자, 모든 후대들, 우리 모든 교역자들 되어서 정말로 우리가 많은 교회들 앞에 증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 번 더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성전 건축을 놓고 기도합니다. 임마누엘창원교회 성전 건축을 통하여서 앞으로 수없이 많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제자들이 일어나고 증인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절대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성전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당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임마누엘창원교회가 절대로 단 한 명도 낙오자가 없이 하나님 주신 이 축복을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 누리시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같이 성경을 줄놓고 기도하겠습니다.